밴드 ON AIR. 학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밴드 ON AIR의 아나운서 신혜원입니다. 밴드 ON AIR는 매주 다양한 밴드 음악을 감상하고 함께 이야기해보는 프로그램인데요. 오늘은 어떤 노래와 이야기가 준비되어 있을지 잠시 후에 확인해 보시죠.
아무도 없는 내 방 안에 시끄러운 형광등 아래 고여버린 내 마음속을 아무도 모르네. So, what's the trouble? Yo, I'm in trouble.
시간이 필요해. 다름 아닌 쉬는 시간, 그게 쭉 쉬겠다는 헛소리는 아니지만, 왜냐면 움직여야 한 달을 버티니 고지서에 출렁이는 심장 찌릿 두꺼비 집 차단기 내려버려. 숨만 쉬어도 나가는 돈 지갑은 너덜너덜. 그 순간 마누라가 건네주는 말, 척하지 말고 착하게 살아. 정신없어 당 충전 인생은 설탕 가기 졌다는 말. 이제 여가 어디라고 떨어대냐 민폐. 돈 없으면 나가리 no cap no 핑계. 원래 치우적게 working get money.
아무도 없는 내 방 안에 시끄러운 형광등 아래 고여버린 내 마음속을 아무도 모르네. So, what's the Trouble. Yo, I'm in trouble.
침대 위로 녹아내릴 시간 쉴 틈 없이 또 내 못속 세상으로 나를 밀어. 두 시간을 더 써 이 사진 저 사진 또 뒤지다 비싼 걸로 피코 네 프로파일로 보여지. 나 믿지 마라 제발. 나도 화면 속 날 믿지 않으니까. 솔직함은 지나 유행이 됐지만 왜, 왠지 오늘 같은 밤은 그립네. huh, 아무도 몰라 내 속마음과 내 모습 사이에.
Northfacegawd 노스페이스 매장에서 몰라봐. 협찬은커녕 일주일 전 골라놨던 뒷조가리 하나 살까 말까 비슷한 거 있다면서 위로하고.
오늘의 첫 번째 노래로는 요즘 가장 핫한 프로그램이죠. 쇼미더머니 텐 음원으로 나온 트러블 듣고 오셨습니다. 기타 사운드가 뒤를 받쳐주면서 락음악의 색깔도 가지고 있는 힙합 음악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번 쇼미더머니 텐의 팀 미션 음원들은 모두 기타 사운드 기반으로 작업되어서 락음악의 색깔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밴드 ON AIR에 갑자기 왜 힙합 노래가 나오냐고요? 오늘 밴드 ON AIR의 컨셉은 딱 이런 곡들입니다. 락 색깔을 가지고 있는 힙합 음악들을 모아뒀으니 신나게 들어주세요. 꽤 유명한 곡들이 많이 나올 수도 있지만 아는 노래인 만큼 더욱 편안하게 또는 더욱 신나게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두 번째 노래 듣고 올까요?
조금 어색해도 살짝 웃어줘. 지금 좋아. 조금 귀찮아도 나를 믿어줘. 하루 종일. 가끔은 나도 헷갈려. 왜 찍고 있는지 몇 장째인지 사진 속 네 모습을 보면 어둡기만 했던 내 공간이 밝아져. 어디선가 기분 좋은 바람 느껴져. 내 세상은 모두 검거나 하였는데 너라는 색감이 불어와 채워줘. 특별해진 순간들을. 조금 흔들려도 그게 좋았어. 난 하루 종일. 음, 가끔은 너무 바빠서 할 일이 많은데 한참 동안을 사진 속 네 모습을 보면 어둡기만 했던 내 공간이 밝아져. 어디선가 기분 좋은 바람 느껴져. 내 세상은 모두 검거나 하였는데 너라는 색감이 불어와 채워줘 특별해진 순간들을. I just wanna make you smile. I don't want you to be alone today. 어둡기만 했던 내 공간이 밝아져. 어디선가 기분 좋은 바람 느껴져. 내 세상은 모두 검거나 하였는데 너라는 색감이 불어와 채워줘. 특별해진 남겨줘. 시간이 지난데도 소중해진 순간들을. 조금 어색해도 살짝 웃어줘.
두 번째 노래로는 애쉬 아일랜드의 Paranoid 가지고 왔습니다. 아마 오늘의 주제를 들었을 때 바로 떠오르는 래퍼 중 한 명이 아닐까 싶어요. 이모 힙합이라고 불리는 이 장르를 대중들에게 크게 알린 사람이 바로 애쉬 아일랜드인데요. 오늘의 컨셉과 가장 잘 부합하는 노래인 것 같습니다. 애쉬 아일랜드, 본명 윤진영은 고등래퍼 투 출연 당시에는 애쉬 아일랜드가 아닌 클라우드라는 예명을 사용했었는데요. 당시 랩 스타일은 지금의 이모 힙합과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그런데 활동명을 애쉬 아일랜드로 바꾸고 앰비션 뮤직에 입단하면서 이모 힙합을 시작하게 되었고, 새로운 음악 스타일과 함께 지금은 이 장르에서 거의 원탑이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은 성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세 번째 노래 듣고 올까요?
고생했다 오늘도 습관처럼 내뱉는 말 하루를 안주로 삼아 고생하자 내일도 물 보듯 뻔할 테니까 흔들려도 돌아오자. 아니면 당장 짐을 챙긴 다음 집에 좀 다녀올까. 그래 잠깐만 쉬다 갈까.
아니면 당장 짐을 챙긴다. 먼 곳으로 떠나볼까. 그래 잠깐만 쉬다 오자. 살아본다 매일 밤 버티면 된다니까. 그 무책임한 말을 믿자. 보지 말자 매일 밤 작은 화면 속에서가 그곳에 날 가두지 말자. 아니면 당장 짐을 챙긴다. 집에 좀 다녀올까. 그래 잠깐만 쉬다 갈까. 아니면 당장 짐을 챙긴다. 먼 곳으로 떠나볼까. 그래 잠깐만 쉬다 오자.
오늘 컨셉에서 Ash Island와 함께 빠져서는 안 되는 래퍼죠. 오늘의 세 번째 노래는 한요한과 펜타곤의 후이가 함께한 소리쳐라는 노래였습니다. 한요한은 원래 처음부터 래퍼였던 건 아니고 래퍼 이전의 직업은 바로 기타리스트였습니다. 한요한은 실력이 뛰어나 나름 이름 있는 기타리스트 중 한 명이었고 기타리스트로 활동하면서 지코, 스윙스 등 수많은 래퍼들의 뒤에서 연주를 맡게 되었습니다. 그 과정 속에서 힙합 음악과 거리가 가까워져 자연스럽게 래퍼의 길을 걷게 되었다고 하네요. 수준급 실력을 가지고 있는 기타리스트 출신이어서 그런지 음악들을 들어보면 매력적인 기타 사운드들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오늘 노래 중 가장 락과 가까운 노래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럼 이제 오늘의 네 번째 노래 듣고 오겠습니다.
사랑이라고 흔히 부르지. 근데 그래서 그게 뭔지 풀어놓는 건 다 달라. Oh why. 사람의 감정은 수학 공식처럼 딱 떨어지진 않지. 알긴 아는데 알고 싶단 말야. oh. 너의 눈동잔 밤 위에 별을 전부 다 만나봐. 우주가 널 닮아 더 빛날까. 이렇게나마 얘기해봐. What a wonderful world. What a wonderful world. Can't explain. What a wonderful world. 설명 못해. 눈앞에 보이는 몇 개 단어로 표현 못해. What a wonderful world. Oh, oh. 빛이 나는 단어로 몇 개를 섞어도 봤어. 가장 아름다운 말로 또 채워질 수 없는 거야 baby. What a wonderful world. Ooh, oh. 네 눈빛을 보면 I'm in space, space. 그래서 그런가 봐 숨이 멎네 yeah. 갑갑한 세상이란 문장 속에 You're the space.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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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설분 어둠 속에서도 빛나는 가로등 빛이 널 닮아서 길을 밝혀줘. 반딧불이 우릴 비추고 불내음이 나는 곳에서 No, let's talk about this wonderful, wonderful world. Can't explain. What a wonderful world. 설명 못해. 눈앞에 보이는 몇 개.
오늘의 네 번째 노래는 머쉬베놈과 프로듀서 토일이 함께한 왔다였습니다. 앞에서 듣고 오신 Ash Island의 Paranoid를 작곡한 토일이 프로듀싱을 맡은 곡인데요. 토일이 프로듀싱한 곡들의 장르는 다양하지만 가장 강점을 보이는 장르는 이런 기타 사운드가 곡을 이끌어가는 장르가 아닐까 싶어요.
토일이 앞서 말씀드린 이모 힙합을 프로듀싱할 때 가장 가수들과 시너지가 나는 것 같기도 합니다. 오늘은 락음악의 색깔을 가지고 있는 힙합 음악들에 대해서 다뤄보았는데요. 신나게 달렸으니 마지막 노래는 쉬어가는 시간을 가져야겠죠? 오늘의 마지막 노래, 미노이의 너답기기안 듣고 오늘의 밴드 ON AIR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너를 좋아하지만 좋아하지 않는 척을 할 거야. 너의 답장을 기다리다가 기분이 안 좋아졌어. 너를 정말로 좋아하지만 좋아하지 않는 척을 할 거야. 너의 일과를 둘러보다가 내가 없는 게 서러웠단 말야. 널 좋아하지만 좋아하지 않는 척을 할 거야. 나에 대한 어떤 시간도 궁금해하지 않아. 너는 조금도 내가 너를 좀 더 좋아하는 것 같잖아. 네가 나를 더 좋아했으면 좋겠단 말야. 일그러져 내 표정이 너만 생각하면 진절머리가 나서 속이 다 썩겠단 말야. 집착 같은 거는 하지도 않을 거야. 소리를 강요하는 것도 아냐. 네 전부를 다 내놔라. 장기까지 꺼내서 보여달라 하는 것도 아냐. 넌 나를 좋아하지만 좋아하지 않는 척을 한 거야. 나의 답장을 기다리다가 기분이 상해서 그러는 거야. 아님 나를 안 좋아하지만 괜히 미안해서 그러는 거야. 너의 답장을 기다리다가 기분이 안 좋아졌어. 안 좋아. 내가 너를 좀 더 좋아하는 것 같잖아. 네가 나를 더 좋아했으면 좋겠단 말야. 일그러져 내 표정이 너만 생각하면 진절머리가 나서 속이 다 썩겠단 말야. 집착 같은 거는 하지도 않을 거야. 소리를 강요하는 것도 아냐. 네 전부를 다 내놔라. 장기까지 꺼내서 보여달라 하는 것도 아냐. 너를 좋아하지만 좋아하지 않는 척을 할 거야. 너의 답장을 기다리다가 기분이 안 좋아졌어.
매주 다양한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 밴드 ON AIR. 벌써 오늘의 이야기를 마칠 시간이 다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활기차고 사랑스러운 한 주를 보내시길 바라며 다음 주에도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밴드 ON AIR의 아나운서 신혜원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밴드 ON AIR, 연출 엄민수, 기술 이예원, 진행 신혜원, 제작의 숭실대학교 방송국이었습니다.